혹시 산책할 때 마킹해요?
접종. 아니요, 마킹 안 해요.
아니요, 아니에요.
바깥에서 오줌똥을 안 싸요.
집에서만.
네.
어.
코코야, 오랜만에 애견 카페 갈 거다. 어쩌노? 에헤이, 도망가지 말고. 애견 카페 갈 거라니까, 코코야. 집중 안 하나? 얼른 어디 봐라. 어디 봐라.
건강하고 맛있게 다양하고.
아휴, 코코 일로와.
아빠 배가 너무 불러.
헤헤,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아빠 배 볼록하다는 얘기 들어가면 안 되지. 코코 일로와. 또 코코랑 대비된다. 코코 일로와. 어디 길로 온나? 오라고. 그래, 혼나. 어? 죽었다. 한판 쓴다, 코코야. 코코 일로와. 코코 일로 오랬다. 코코야, 코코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지금 가고 있는 거니까. 오늘은 칸지독이라는 카페 간대. 칸지독. 1시부터 시작이란다, 여기는.
딱 뛰내리면 괜찮아.
코코 뛰어내릴 거가? 아니지? 설마.
또, 뭐, 그럼 나
경로를 재탐색.
15도 넘으면 그래.
코코 근데 그 정도 내는 거 좀 많이 낸 거 아이가?
과속 방지턱이
이건
항상 그래왔잖아.
1.
신났다 지금. 칸지독 5층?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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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정해라 코코야, 진정해라. 아직 어디 간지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뭐. 딱 내리자마자 바로 여기 있네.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코코야 코코야 코코야. 무거워라. 아이고, 하루이랑 이거 다 같이 무거워. 우와. 냄새 맡겨야 될래. 이거 엄청 괜찮다. 아버지 이렇게 넓은데 좋은 데 있었네요? 괜찮아. 근데 니 너무 큰 거 아이가, 야. 야, 얘 애들 엄청 많다. 야, 니 내 옆에 있을 이유가 없는데. 야, 이거 닥순인데 목청, 네, 목청 보세요. 보면, 야, 니 목소리 맞나, 이거? 유자는 몇 살이에요? 와, 혹시 똑똑해 보인다. 유자야, 안녕. 와, 왜 이렇게 멋있어?
여자? 아버지 코코 앉지 마세요. 앉지 마세요. 그냥 코코 그냥 최대한 많이 올릴 수 있어. 에헤이, 코코 짖지 마. 지가 못 올리면서 짖고 있네. 아, 근데 밑에 이것도 있네요. 아버지 원래 넣는 곳이 있네요. 밑에 넣는 곳이 있네요. 따로. 찍고 올게.
이리 와봐. 크리미는 사람하고만 어울리네.
니가 뛰어갔다 온나 줘서. 달래. 니가 달래라 달래라.
그렇지. 물어, 빨리 물어. 물어와, 물어와. 하고 물어와. 물어와, 물어와.
무서운갑다 아직.
가볼래.
아니요? 어찌 되는데요? 아, 봤어야 되는데. 아, 그걸 찍어야 되는데.
기분 기억이야.
코코. 어허, 어허. <laughs> 코코 여기. 코코. 아니, 사람은 개를 따라가네. 간다. 갖다 줘야지. 아, 얘, 내가 던진 건데. 그래, 엄마 내 새로운 강아지가 생겼는데? 얘는 우리 강아지가 아니잖아. 크리머님 우리 강아지가 아닌데 내 무릎 위에 앉으면 어떡하노?
또 대치상 왔네. 코코 몸통 박치기. 코코 몸통 박치기. 도망가네.
저 푸들 말하지.
살생을 좀 필요한 거 같지. 다시 한 번 더.